쓸모왕.
안녕하세요. 쓸모왕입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이 살벌한 무역 전쟁을 하고 있는데요. 무역과 관세, 첨단 기술 등을 넘어 환율과 지하자원까지 전선이 점점 넓혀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계속 공격하고 압박하자 중국이 꺼낸 비장의 무기가 나왔습니다. 바로 희토류입니다. 희토류는 중국이 일본과 영토 분쟁이 벌어졌을 때 일본의 두 손을 들게 한 강력한 무기였죠. 지금부터 희토류가 무엇인지, 왜 중국의 강력한 무기가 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희토류는 희귀한 흙이란 뜻으로 매우 구하기 힘든 광물입니다. 희토류는 화학적으로 매우 안정적이고 건조한 공기에서 잘 견디고 열을 잘 전달합니다. 따라서 희토류는 소량으로 기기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을 비롯해 하이브리드 자동차, 미사일까지 폭넓게 쓰이고 있는 것이죠. 또한 전자제품의 디스플레이, 디지털 카메라, 통신망 등 첨단 제품에 안 들어가는 곳이 없습니다. 현대인들이 애용하는 모든 제품에 거의 들어간다는 것이죠. 게다가 미국 국방산업에서 사용하는 전투기, 미사일, 레이저 등에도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희토류를 중국이 대부분 생산하고 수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 희토류 생산국으로 연간 12만 톤의 희토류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 공급량의 90%에 달합니다. 지난해 미국이 수입한 희토류의 80% 이상이 중국산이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전기차 전지에 사용되는 런타넘은 거의 100%에 가까웠죠. 매장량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중국의 희토류 매장량은 절대적입니다. 2019년 USGS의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희토류 매장량은 4,400만 톤입니다. 미국과 호주의 매장량을 모두 합쳐도 480만 톤으로 중국의 10%를 조금 넘을 뿐이죠. 이렇게 중요한 희토류를 중국이 독점하게 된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희토류를 정제해 공급하는 국가는 중국과 말레이시아 등 두 곳이 전부입니다. 전 세계에서 채굴된 희토류는 중국이나 말레이시아로 운송되는데 난해한 정제 과정을 거쳐야 상품 가치를 지닙니다. 희토류는 유독한 산성 용액으로 수많은 분리 정제 과정을 거쳐야 하므로 환경오염이 필연적입니다. 즉, 희토류를 상품화시키려면 환경이 오염된다는 것이죠. 선진국이나 다른 나라들이 생산을 꺼리고 포기한 이유가 환경오염 때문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에서 생산이 집중하게 되었고 거의 독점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희토류는 중국의 무기가 되었습니다. 중국이 만약 미국의 희토류 수출을 중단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 대부분의 첨단 산업뿐만 아니라 국방 시스템 장비 생산도 중단이 됩니다. 큰 타격을 입게 되는 것이죠. 이 때문에 중국의 학자들이 미중 무역 전쟁에서 중국이 이긴다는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일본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일본은 영토 분쟁 때 희토류 수출 금지로 굴욕을 당한 이후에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는 전기자동차 특허를 내어 후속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최근에 미국은 호주의 광산업체와 미국 텍사스의 희토류 분리공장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수입에 의존하는 희토류를 대체 생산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이 준비는 하겠지만 당장 입는 타격은 어쩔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거대한 힘에 대항하는 중국의 비장의 무기, 희토류. 과연 미국과 중국의 대결에서 누가 이길까요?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